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말씀입니다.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먼저 오늘 주실 말씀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. 말씀을 읽겠습니다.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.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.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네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 같이 네가 엎드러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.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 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. 왕이 그의 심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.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. 새길 말씀. 이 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. 말씀 생각. 간혹 유명인들은 근거 없는 오해를 받곤 합니다. 그 오해가 너무 심각해져서 스스로 목숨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
어떤 일을 책임지는 자리에 있다면 꼭 그런 심각한 상황은 아니라 해도 나에 대한 또는 나의 공동체에 대한 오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. 이런 오해 때문에 관계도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? 물론 명확한 해결책은 없을 겁니다. 소문과 오해라는 것이 완벽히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나쁜 소식들은 더 빠르게 게다가 덧붙여져서 번져나가기 일수입니다. 일일이 해명하는 것도 좋겠습니다. 물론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. 우리에게 한계도 있고요. 때론 그럴수록 실타래가 엉키는 경우도 많죠. 완벽한 방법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조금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진실된 삶일 겁니다. 물론 그래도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성경과 다르게 계속 말하고 떠들고 소식들을 불려서 퍼다 나를 겁니다. 그것까지 신경 쓸 수는 없겠죠. 다만 어떤 사안에 내가 진심이라는 것, 그리고 보이는 내 삶도 그에 부합한다면 분명히 우리의 마음을 알아줄 것입니다. 내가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다면 분명히 해결될 겁니다. 적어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아시고 우리를 도우실 겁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을 도우실 겁니다. 오늘을 위한 다짐, 거짓 없이 진실되게 살자. 기도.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것이 나로 인해서 만들어진 일들이라는 것을 완벽히 부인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너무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주님을 믿고 지금부터라도 더욱 신실하게, 진실하게 살게 하소서. 아름다운 말씀이었습니다. 평안하세요.